안녕하세요. 나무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주목나무에 대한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주목나무는 상록 침엽수로 사계절 푸르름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소나무나 전나무에 비해 비교적 넓은 잎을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주로 높은 산에서 자라며 굵은 가지와 줄기가 붉은빛을 띠기 때문에 주목 또는 적백송이라고 불립니다. 주목나무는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라는 말처럼 더디 성장하지만 오랫동안 살고 추위에 강합니다. 높이 십칠 미터, 지름 일 미터까지도 자라고 목재는 가구 용도로도 사용됩니다. 주목나무는 관상용 독립수로 키우기도 하고 울타리에 심어 차폐용으로도 식재합니다. 주목나무 잎은 잔가지에 나선형으로 달리며 햇빛을 더 많이 받기 위해 옆으로 뻗는 가지는 깃털 모양으로 자라기도 합니다. 잎 표면은 녹색인데 뒷면에는 연한 노란 줄 두 개가 있으며 이 년에서 삼 년 만에 떨어집니다. 개화는 사월경에 하며 열매는 구월에서 시월경에 맺습니다. 열매는 붉게 물들며 씨는 한가운데 움푹 패인 과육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열매 맛은 상당히 달고 맛있지만 작게 열리며 수량도 적으며 과육이 매우 물러서 잘 부서집니다. 또 열매 안의 씨앗에는 택사인이라는 독극물이 함유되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작용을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제로도 이용되기도 합니다. 주목나무는 키가 위로 크는 선주목과 키가 낮게 크는 눈주목으로 크게 나뉩니다. 또 잎이 노란색을 띠는 황금주목도 있습니다. 선주목은 씨를 심어 번식하며 키가 크게 커서 독립수로 식재합니다. 눈주목은 누운 주목이로도 불리며 삽목으로 번식하며 키가 낮은 관목으로 키우거나 울타리용으로 식재합니다. 또 둥근 모양으로 수형을 잡아 작은 관목으로 키우기도 합니다. 황금주목은 눈주목의 계열로 잎이 황금빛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리지만 오래도록 사는 나무이기 때문에 조경수로 꾸준히 인기가 있는 나무입니다. 정원수나 울타리목으로 주목나무를 추천드립니다. 이로써 주목나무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